헐크, 헐크, 고릴라, 고릴라.
으, 기다려. 자, 흐, 흐, 하, 하, 자, 하, 자, 하, 하.
힘내, 힘. 재밌는 블럭놀이. 어? 헐크잖아. 헐크야, 이리 와. 같이 놀자.
어, 강이, 뭐 하는 거야? 어, 강이, 나도 같이 놀자.
그래, 같이 놀자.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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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잠깐만, 조심해야지. 어? 아이, 조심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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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이게 뭐야? 내가 힘들게 쌓아 올렸는데. 아이, 아이, 왜 이렇게 높이 있는 거야? 아이, 참.
Oops.
어, 강이, 뭐 하는 거야?
어, 헐크, 이것 좀 꺼내줘.
Okay.
자, 자, 강이 여기 있어.
Oh yeah.
고마워. 으아!
어, 뭐야, 강이, 왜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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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너무 무거워서. 아.
아, 강이 배고프다. 먹을 게 없을까?
음, 나도인데. 잠깐만. 아! 여기 사과가 있어.
Oh yeah.
어, 사과다. 내가 반으로 나눠줄게. 같이 나눠 먹자. 이, 자, 강이.
아, 이게 뭐야? 사과가 산산조각 났잖아.
어, 힘을 내가 너무 줬나?
아이, 참. 아이, 아이, 참.
강이, 무슨 일이야?
어, 헐크, 이 안에 동전이 들어갔어. 좀 도와줘.
그러면 이 소파를 들면 되는 거지? 예, 자, 어, 자,
어?
Oops.
내 소파!
자, 강이, 이거 찾은 거지? 어, 이거, 어, 하, 이게 아닌가?
헐크, 도대체 제대로 하는 게 뭐야? 하나도 없잖아.
Oops.
나 갈 거야. 흥! 따라오지 마. 아, 강이 살려!
헐크, 헐크, 고릴라, 고릴라.
기다려. 자, 흐, 흐, 하, 하, 자, 하, 자, 하, 하.
힘내, 힘.
다시 오지 마.
어, 헐크, 고마워.
Oh yeah.
아까는 내가 말이 너무 심했지.
Uh-oh.
미안해.
응, 아니야, 괜찮아. 앞으로도 우리 재밌게 놀자고.
Okay.
<laughs>
추워. 어, 아, 추워. 아, 음, 아, 너무 추워서 잠을 못 자겠네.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응, 아, 아, 무슨 일이야?
아, 너무 추워서 잠을 못 자겠어. 이불 좀 갖다 줘.
어, 어, 알겠어.
Okay.
잠깐만.
어, 이불, 이불이 어딨지? 이불, 이불. 어.
아, 아, 이불이 없네. 아! 하! 하! 하!
응? 어? 아? 아? 아, 이게 뭐야? 아, 이불 달라니까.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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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어, <laughs> 이게 아닌가? <laughs> 미안.
아이, 참. 안 되겠다. 잠도 다 깼는데. 음, 음. 갑자기 배고픈데? 어, 스파이더맨, 나 먹을 것 좀 가져다 줘.
어, 알겠어. 내가 갖다 줄게. 조금만 기다려. 잠깐만 있어. 요거 덮고 있어.
음.
강이, 내가 맛있는 거 만들어 왔어.
뭐라고?
자.
우, 어?
응?
뭐야, 맛있는 거라며? 응? 면만 있잖아.
응? 아니 왜 면 요리 맛있는데? 이것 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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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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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이야, 쿵쿵쿵쿵쿵. 용서하지 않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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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휴, 너무 지루하다. 재미가 없어. 응? 어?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아, 아이, 아, 무슨 일이야, 강이?
스파이더맨, 난 지금 몹시 심심해. 좀 놀아줘.
음, 그래, 알았어. 내가 재밌는 장난감을 가지고 올게. 기다려.
뭘 가지고 올까? 응? 응?
응?
강이 이것 봐. 재밌는 걸 가져왔어. 자, 강이 여기 있어.
뭐야? 이거는 실장난감이잖아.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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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무겁네. 아이고, 아이고 무거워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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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무거워. 아이,
아, 아 이게 뭐야? 이, 이, 이. 아, 강이!
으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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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짜.
강이!
어? 어, 스파이더맨! 어? 이게 뭐야?
강이! 여기에 구멍이 난 것 같아. 이것 봐. 다 흘렸잖아.
어? 어떡하지?
강이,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잘 봐. 하! 하! 야! 야!
어? 이게 뭐야? 어? 어? 아! 어? 이게 뭐야? 구멍난 그물이잖아.
어, 이걸로는 안 되네.
뭐야, 스파이더맨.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 흥, 나 갈 거야.
<laughs>
다시는 스파이더맨이 안 놀 거야. 어? 어? 저기 거미가 있잖아. 여기 있으면 위험해. 어서 다른 데로 가라고. 오이, 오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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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어? 거미가 엄청 커졌잖아. 도망가자. 으아!
어? 어? 강이 목소리잖아? 어, 내가 얼른 도와주러 가야겠어.
으아! 거미! 거미! 어! 스파이더맨!
어!
스파이더맨! 저기 거미가!
강이, 나한테 맡겨.
어!
뒤에 가 있어. 자, 화, 화.
어? 스파이더맨 덕분에 살았어. 내가 아까 너무 심했지? 미안해.
이 정도 가지고 뭘. 앞으로도 우리 재밌게 놀자고.